신도시 개발이 한창인 영종국제도시는 인천에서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도시로 꼽힙니다. 지속적인 인구 증가로 자치구 승격도 앞두고 있는데요. 영종 발전과 관련된 네 개 기관이 모여 영종의 미래 비전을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삼월 영종국제도시 인구는 십이만 구천팔백여 명, 오 년 전인 이천이십 년에 비해 사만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매년 팔천 명가량 인구가 늘고 있는 셈입니다. 인구 증가로 인해 도시가 커지면서 영종국제도시는 중구와 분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내년 칠월에 자치구로 승격될 예정입니다. 이에 발맞춰 지난 이십구일엔 영종의 발전을 논의하기 위한 공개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배준영 국회의원이 마련한 이번 간담회엔 영종 개발과 관련된 네 개 기관이 참석해 미래 비전을 제시하고 상호 협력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이제 책임 있는 기관장님들이 이제 얼굴을 맞대고 얘기하고 또 주민 여러분들의 어, 그런 건의라든지 염원을 받아서 직접 소통하고 하면은 우리 영종 발전이 좀 더 빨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영종의 행정을 책임지고 있는 김정헌 중구청장은 종합병원 유치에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관계기관들과 협의를 진행 중이라며 구가 할 수 있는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종합병원 설립을 위해서 배준영 의원님과 지금 힘을 모으고 있고, 실제적으로 저희가 이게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우리 중구에서도 약 십 년 이상 운영비라든가 거기에 필요한 예산도 지원할 의지를 가지고 있고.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은 영종의 비전으로 항공, 물류, 관광산업의 메카로 만든다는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영종 주민들에겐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하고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해 지역 경제를 살리겠다는 겁니다.
저희가 이 영종을 중심으로 이제 산업적으로는 항공물류산업, 해외에 있는 글로벌 소비자를 끌어들여서 영종을 중심으로 그 공항의 삼십 분 거리에 모든 것을 지금 하겠다는 게 저희 비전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경기 침체로 신도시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행정당국의 신속한 인허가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성실하다고 말씀드리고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저희는 지난해와 올해 아홉 개 공동주택용지가 해약되는 등 심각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실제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조속한 그 인허가 지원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저희는 느끼고 있습니다.
한편 간담회장엔 영종 주민 오백여 명이 몰려 영종 발전에 대한 뜨거운 관심을 보였습니다. 비티비 뉴스 이재호입니다.